우리나라 속담 썩어도 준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
썩어도 준치라는 속담은 썩어도 끝까지 준치다 의 줄임말로 준치는 썩어도 그 값어치를 잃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이 속담은 무엇인가가 처음에 가치나 품질이 떨어질지라도 본질적인 가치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. 이는 사람이나 물건, 상황 등에 적용되어 그 본래의 가치를 인정하는 말로 쓰입니다. 준치는 신선할 때 맛이 뛰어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맛이 오래 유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옛날 사람들은 이러한 전어의 특성을 비유하여 어떤 것이 외형적으로나 상태적으로 변해도 본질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설명하는 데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예시를 보면 옛날에 잘 나갔던 회사가 지금은 망했지만 한때 최고의 기술력을 가졌던 회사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. 썩어도 준치라고 그 회사의 명성은 아직 남아있어. 저 사람은 성격이 너무 급해서 자주 실수를 하지만 일처리 능력은 정말 뛰어나. 썩어도 준치라고 일처리 능력만큼은 최고야. 썩어도 준치는 단순한 속담을 넘어 우리 삶의 다양한 부분에 적용될 수 있는 의미 있는 표현입니다. 겉모습이 낡거나 변했더라도 그 안에 깃든 가치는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의 소중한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죠.